아니 됩니다. 어우.
Round one. Fight.
아이고야.
오, 나락.
아니 이 사람이 나락 빌런이요.
<laughs> 나락 빌런.
아, 나락 빌런이요. 한 게임 나락 4번이라니.
KO. Round two. Fight.
그만 쓰세요 나락.
<laughs>
아, 나락 떴어.
나락 빌런.
아, 나락 빌런에다가 뻥발 빌런이라니. 이길 수가 없다.
뻥발 빌런. 나락 빌런에 뻥발 빌런. 와.
아하, 싫어. 아니 이 사람아. 아니 <laughs>
이 사람아 나왔죠?
디코방에 없다니.
이, 나랑, 샤이닝.
납득을 할 수가 없다.
오, 적팀 좀 풀고. <laughs> 나랑, 나락 티켓.
아우 야 진짜 이 사람 진짜 나락 빌런 진짜 너무하네.
<laughs> 나랑 빌.
Round four.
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 내가 특가 받고 있다는데?
에이, 그럴 리가요.
아니 이 사람이 나락 깔다가 자중 깔았어. 아, 또 나락이야. 진짜 미친 것 같아. 아니 미친 나락 진짜.
와.
<laughs> 김정은님.
저 죽네요.
아.
저.